아무것도 없었는데 제 손으로 뭔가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시면서 제 인생도 앞으로 이렇게 되겠죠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걸 보고 제가 또 되게 감동을 받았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솔라케이크라는 이름으로 디저트 테라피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는 정민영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저도 제가 개발한 레시피 수업만 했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마음에 있는 얘기, 다른 사람한테 나누기 힘든 얘기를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전문적으로 커리큘럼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시작하게 된 수업입니다. 사실은 대학교 때 전공한 건 제가 법이에요. 우연히 이십 대 후반에 호주로 가게 됐고 거기에서 디저트 문화라는 걸 제가 접하게 된 거예요. 오후에 티 하나에 디저트를 시켜놓고 힐링하는 그런 문화가 되게 부럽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력서를 거의 한 천 통 뿌렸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운이 좋게 파크하얏트 캔버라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호텔에서 일을 할 때 한국식 재료를 결합한 디저트를 소개를 하게 됐었는데 티라미수에 통팥을 쪄서 통팥 티라미수를 내어드렸죠. 한국 분들은 당연히 뭐 만족하시죠. 다른 외국 고객분들한테도 궁금한 거죠. 그렇게 똑같이 만들어서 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시고 더 달라고, 앞으로 사람들이 새로운 맛에 대한 갈망은 계속 있을 텐데 한국적인 거를 결합을 하면 새로운 맛과 디저트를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국식 재료를 결합한 호주식 디저트를 연구 중입니다. 어, 호주랑 제가 호텔에 소속돼서 일을 했을 때는 디저트만 신경을 쓰면 됐었어요. 지금 작업실을 직접 운영을 하면서는 재료라든지 조리 도구라든지 플레이팅할 그릇까지 제가 다 찾아봐야 되니까 그 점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제가 호주에서 굉장히 선호하는 브랜드가 있었어요. 음식이나 디저트를 제품에 놓았을 때 너무 반짝이면 예쁘게 사진에 담기는 어렵거든요. 또 너무 광이 안 나도 생동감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한국에는 없을까 적극적으로 알아보다가 모도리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었습니다. 모도리 식기 세트를 저는 처음에는 사용을 해봤어요. 근데 일단은 좀 충격적이었어요. <laughs> 왜냐면은 제가 찾았던 조건이 다 들어가 있었어요. 너무 글로시하지 않은데 너무 매트해서 생동감 있지 않은 그런 제품이 아니고 또 이렇게 굉장히 평평하잖아요. 잘 돋보이거든요, 사진 작업을 했을 때. 식사할 때도 제가 모도리 식기 세트는 평소에 즐겨서 애용을 하고 있는데 반찬을 이제 식기 세트 널어서 먹으면 제가 오늘 얼만큼 먹었는지 양을 체크할 수 있어서 식단 관리를 할 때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주변 분들한테 제일 많이 추천을 드리는 건 도마 제품이거든요. 호텔에서 제가 일을 할 때는 굉장히 크고 무거운 도마만 쓰다 보니까 손목이 많이 아팠었는데 모도리 도마 쓰고 나서는 손목 통증이 많이 덜해져서 굉장히 좋았고, 또 도마가 이렇게 곡선형으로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김치를 자르시거나 물기가 있는 제품 사용할 때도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거는 진짜 제품 개발하신 분이 요리하는 사람 마음속에 들어갔다 나오셨나 할 정도로 잘 만들었다고 얘기하고 다니는 그런 제품이에요. 사실은 실리콘 용기를 처음에는 제가 사용을 안 했었어요. 유리로 된 용기만 계속 고집을 하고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 써보고 너무 좋았던 점은 일단 삶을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용기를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구나 해서 좋았고, 사실은 디저트 작업을 할 때 전자레인지에 넣는다든지 토치로 이렇게 좀 열을 가해야 된다든지 이런 경우도 많은데 안전한 거죠. 굉장히 뜨겁거나 하지가 않아서 작업을 할 때 좀 효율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저는 오븐에 들어가도 <laughs> 되는지 몰랐어요. 요리할 때만 사용을 했었는데 테이블 세팅도 해보고 먹어봤는데 식기가 하얀색이다 보니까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손잡이가 이렇게 냄비가 따로 있잖아요. 소담쿡웨어 같은 경우에는 오븐에서 사실은 꺼낼 때 오븐 장갑을 껴도 뜨거워하시거나 아니면 위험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바로 이렇게 집어서 올려놓기만 하면 되니까 그 점이 굉장히 간편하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모도리를 쓰시는 분들을 만나자고 했던 것은 주방에서 어떤 스토리나 머물고 싶은 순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순간을 좀 찾아보기 위한 방법으로 이제 실제로 쓰고 계시는 분들을 찾아뵙는 그런 인터뷰를 시작하게 된 건데요. 민영님과 같이 인터뷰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순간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고, 모도리가 그런 기쁜 순간 혹은 많은 사람들에게 힘을 내주는 그 순간들에 함께할 수 있었던 부분에 굉장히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상품을 기획할 때 이제 정해진 타겟이 있잖아요. 오늘 만나 뵀던 민영님은 좀 전문적인 일을 하시는 분이라서 오히려 레슨을 받으면서 제가 더 받는 인사이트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에너지가 엄청 많이 밝으신 분이라서 조금 스트레스 받았던 걸 민영님 에너지로 많이 풀고 가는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얼마 전에 한 분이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었는데 시작하기 전에는 제 손으로 뭔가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시면서, 아, 제 인생도 앞으로 이렇게 되겠죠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걸 보고 옆에서 얘기를 들어드리고 응원해주는 것만으로도 이분한테 굉장히 크게 힘이 되는구나 라고 느껴서 제가 또 되게 감동을 받았던 그런 날이었습니다.